안녕하세요. 수혜차사기사기 2.3입니다. 오늘은 SM5 노바 2.0. lpli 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sm5 노바 2.0 lpli 고급형 2016년시 2016년 1월 lpg 오토 은색에 14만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인데요 휠이 지금 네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보이지 않고요. 이제 판매하게 되면요. 휠은 이제 어, 복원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하, 하겠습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14만 키로고요 오토 차량, 조석 열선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시트, 디자석시트 핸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루미러 하이패스, 열선시트, 블록바 2 채널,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도 SM5 노바 2.0 LPLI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싸기다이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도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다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5 노바 2.0 LPI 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 보험사 14만 294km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인데요. 운전사 횡다 하나만 단순히 있습니다. 나머지는 없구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SM5 노바 2.0 LPLI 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5 노바 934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 2 0 0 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1년 365일 토요일, 월요일 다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5 노바 2.0 LPLI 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